멋있어, 멋있어.
갑시다.
어디가?
셀카 모드로 하는 게 낫겠다.
어디가?
커피별?
몰라, 어디가?
몰라, 어디가?
네, 커피별 아-
어디 가는데?
가까운 데 가자, 가까운 데. 더워.
그래.
오랜만에. 거기 안 열었겠지, 타르트?
오랜만에.
아니요, 그치.
응, 안 열었지. 그게 맨날 정상 영업 한다고 하고 안 열잖아.
정상 영업하지 마. 항상 오늘은 영업날이 아님.
기분파 영업. 기분파 영업.
Yes.
우리 칙칙한 세상 속에 혼자 밝은 은비.
아, 그러네.
은비. 야, 그래도 우리 오늘은 좀 나름 덜 칙칙해.
아, 맞아.
맞아. 뭐란 거야, 이게.
내가 하얀 옷을 입었잖아.
다들 all black인데, 원래.
내가 좀 많이 칙칙해.
예. 아, 나 하늘 진짜 맑다.
칙칙.
그러니까 하늘 이뻐, 오늘.
그니까.
뭐 오는데 하늘 너무 이쁜 거야.
버스 기다리면서 사진 찍었잖아.
맞아, 맞아, 맞아.
나도.
버스 7분, 13분 이지랄 떠가지고, 음, 사진이나 찍자.
네.
바로 놓쳤잖아, 버스. 저기 가고 있는 거야, 율사공이.
아, 개웃겨.
어? 너 뭐 하는?
너 뭐하는? 나 여기 있는데?
뭔데요?
아, 뜨거워.
기다렸지.
야, 우리 또 그자 그건데 또 범죄 그건데 전제. 와, 우리 지금 완전 <laughs> 일체양냉 그 자체인데.
범죄와의 전쟁.
지금 달려오는 차와 맞서 싸울 뻔했어, 지금.
그니까 나 완전 마블 영화 찍을 뻔했어.
우리 되게 히어로 같았어.
아, 뜨거워.
아, 시원해.
아, 너무 시원해.
잠깐만, 우리 애기 옷 좀 봐야 되지 않을까? 우리 애기 옷을 봐야 할.
나도 대충 응애긴 한데.
혹시 그 조카 생길 친구 없니?
조카가 초등학,
조카 예정이는 없니, 혹시?
조카가 대략.
그 초에는 언제 맞지 않을까?
중1?
그런데 들어가도 되나?
어.
나도 조카가 대충, 아, 조카도 없는데, 생각해보니까. 사촌 동생인데.
뭔데?
엄마 있나?
엄마.
엄마, 없어.
저 멈머가 제일 사람 가려.
맞아.
사람 진짜 개무시하고 진짜 개만 보면 좋아.
맞아.
아니, 인사하면 고개를 돌린다니까?
맞아.
약간 분명 내가 이 앞에 있는데 내 시선을 피해.
예.
시작하면 눈동자가 돌아가.
야, 고개를 뜰 수가 없네. 고개를 뜰 수가 없어.
야, 그게 다 그 한국이 아니라서 그래. 동방예의지국에서 태어나지 않아서 그래.
아, 맞아, 맞아. 진돗개였으면, 어이구, 안녕하세요.
아, 맞아, 맞아, 맞아.
아, 톰 크루즈 내한한 것처럼 이래, 이래?
진돗개였어, 막. 그치?
일단 손 올리고
일단 꼬리부터 흔들어.
맞아, 맞아.
인사하지. 왜 실코기라서 안 됩니다.
오늘 생일신 소감이 어떠신가요?
아니.
아, 매우 좋네요.
와, 대박, 몸이 건조해.
아, 적당히 아무렇게나 대답하지 말라고.
개웃겨. 맞아. 그냥 대충 긍정적인 말이잖아.
좀 더 영혼을 담아줄까?
응.
응.
근데 여기 안에서 하는 건 좀 그래. 아, 부끄러워. 아니, 시원해.
와, 대박.
시원타.
아!
아, 오늘은 내가 살게.
어, 뭐야?
뭐?
진짜로?
진짜.
생일이니까.
대박, 뭐야.
와, 대박. 완전 비싼 거 먹어.
아포가토 먹어도 돼?
<laughs> 아이스크림 와플 이런 거 먹어.
아, 우유 팥빙수 하나 시켜 먹자, 우리.
거대네, 거대네. 아, 개웃겨.
은비야, 요즘에 그런 제 진짜 진짜 팥빙수 사줄 것 같아.
녹차 라떼, 녹차 라떼 빙수 하나 먹자 우리. 과일 빙수는 어떠냐? 우리 1인 1 빙수 할까?
아.
방역 수칙 지켜야 되니까.
에, 개웃겨.
어어어.
아, 너무 웃겨.
여기 얘기하자마자 애들 반응 변하는 거 너무 웃겨.
더치 라떼는 도대체 무슨 라떼야?
나, 나 약간.
더치 커피 라떼인 거지.
나 비싼 거 먹어야지.
더치커피. 혹시 더치페이는
더치 페이 라떼가 그런데.
꼭 반반씩 내 손 넘어가야 되는 거야.
나 여기를 많이 안 와가지고 어, 뭐가 맛있는지 모르겠어.
여기 커피 종류는 싹 다 3만 3,000원.
메뉴를 고르는 서은 씨.
나 근데 내가 커피를 안 마셔가지고.
아, 오케이. 아예 단 것도 못 먹어.
또 뭐지?
너는 그거지? 카페인. 카페인 때문에.
카페인 먹, 어, 카페인 마시면
그래, 은민이 카페인.